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7 세대는 기존의 태블릿 제품들과 비교해 다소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으나 그만큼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성능 M4 칩셋을 통해 데스크톱 수준의 퍼포먼스를 제공하면서도 슬림하고 휴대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적이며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고사양의 태블릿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도 충분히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을 참조해보셔도 좋습니다. 고사양 작업과 대화면을 원한다면 프로, 휴대성과 성능을 겸비한 작업을 원한다면 프로, 가성비와 성능의 균형을 원한다면 에어 시리즈, 작고 가벼운 태블릿이 필요하다면 미니, 가성비 좋은 입문용 태블릿을 찾는다면 기본형을 선택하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